매년 돌아오는 명절마다 헷갈리는 선물 세트 운영 방법. 이번 영상을 통해 확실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추석 선물 세트 운영 상품은 카탈로그를 통해 확인이 가능합니다. 명절 시작 약 한 달 전에 각 점포로 지류 카탈로그가 두 부씩 배송되며 추석 상품 운영 기간 동안 모바일로 조회 가능한 이 카탈로그도 제공되니 고객 응대에 적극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일부 상품은 사전 할인 행사가 진행되니 종료 기간을 잘 확인하여 판매해주세요. 카탈로그의 마지막 장에는 택배 상품 주문서와 점포 픽업용 상품 주문서가 있습니다. 이 주문서는 고객이 원하는 상품을 택배 주문하거나 미리 주문한 상품을 직접 픽업하러 오는 경우에 고객들에게 한 장씩 교부해 주시면 됩니다. 명절 선물 세트는 크게 일반 주문 상품과 택배 주문 상품으로 나누어집니다. 일반 주문 상품은 점포 관리 시스템에서 먼저 발주한 후 상품이 점포에 입고되면 판매하는 방식입니다. 일반 주문 상품은 세 가지 유형으로 구분됩니다. 첫 번째, 일반 발주는 상품 리스트 발주 또는 진열대 발주를 통해 발주하며 대표적으로 음료 선물 세트, 베지밀, 커피 선물 세트 등이 있습니다. 두 번째, 재고한도 발주는 본사에 정해진 보유 수량 내에서 발주가 가능한 상품들로 주로 점포에 진열이 가능한 상품, 양주와인 등이 해당됩니다. 세 번째, 특판 발주는 특정 조건에 따라 발주되는 상품으로 가공식품이나 유지류 상품 등이 해당됩니다. 택배 주문 상품은 발주와 판매가 동시에 이루어지며 고객의 주소지로 직접 배송되는 상품입니다. 결제 방식에 따라 현장에서 즉시 결제하는 현장 결제와 주문이 완료된 후 결제하는 외상 판매로 구분됩니다. 대표적인 택배 주문 상품으로는 수산 선물 세트, 청과 선물 세트 등이 있으며 대량 주문 시에는 매가 변경도 가능하오니 필요하신 경우 담당 FC에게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택배 주문 상품은 고객이 원하시는 곳으로 배송하는 상품으로 카탈로그 내에 있는 무료 배송 표시가 있는 상품에 해당됩니다. 가장 먼저 현장 결제 상품 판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POS 전체 메뉴를 선택합니다. 경영주 업무를 선택하고 택배 상품 판매 결제를 선택합니다. 위와 같은 화면이 나오면 결제할 상품을 스캔합니다. 상품을 확인하고 결제를 진행합니다. 만약 10+1 행사 상품을 결제할 경우 일반 M&M 행사 상품과 동일하게 11개를 스캔하시면 할인 금액은 자동으로 차감됩니다.
결제가 완료되면 점포관리 시스템에서 택배 정보를 입력해야 합니다. 점포관리 시스템, 발주, 특수발주, 택배 특판 발주를 선택합니다. 판매일자를 확인하고 발주 구분을 택배 발주로 선택합니다. 포스 매출조회 메뉴를 선택합니다. 포스 매출 내역 중 주소를 입력하고자 하는 내역을 더블 클릭합니다. 배송하고자 하는 곳에 택배 정보를 입력합니다. 만약 2개 이상의 상품을 동시에 결제 후 다른 주소로 택배를 발송할 경우는 분배 발주로 상품별 주소지를 각각 입력해야 합니다. 다음은 외상 판매입니다. 고객이 지금 바로 결제하지 않고 나중에 결제하고 싶어 할 경우 외상 판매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외상 판매 상품은 무료 배송 표시가 있는 상품만 해당됩니다. 포스에서 전체 메뉴, 경영주 업무, 택배 상품 외상 판매를 선택합니다. 포스에서 경영주 업무에 진입 시에는 비밀번호 입력이 필수입니다. 포스 로그인 비밀번호를 입력합니다. 택배 발주할 상품을 스캔하고 완료 버튼을 누릅니다. 외상 판매가 완료되면 영수증을 출력합니다. 해당 상품은 외상거래건이기 때문에 영수증 보관이 필수입니다. 영수증은 분실되지 않도록 인수인계 시 영수증을 노트에 부착하거나 파일철을 해서 보관해주세요. 추후 택배 상품 외상 미수금은 2월 말일까지 미수금 입금이 필수입니다. 결제가 완료되면 점포관리 시스템에서 택배 정보를 입력해야 합니다. 점포관리 시스템, 발주, 특수발주, 택배 특판 발주를 선택합니다. 발주 구분을 택배 발주로 선택하고 포스 매출조회 메뉴를 선택합니다. 외상 판매 상품의 경우 입금 구분이 외상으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해당 판매건을 선택하고 배송 정보를 입력하면 됩니다. 다음은 택배 상품 외상 미수금을 입금하는 방법입니다. 포스 전체 메뉴를 선택합니다. 경영주 업무 선택 후 택배 상품 외상 미수금 입금을 선택합니다. 포스 로그인 비밀번호를 입력합니다. 택배 상품 외상 결제 등록창이 나타나면 택배 상품 외상 판매 당시 출력해놓은 영수증 하단 바코드를 스캔하거나 스캔이 불가능할 시에는 영업일자, 포스번호, 거래번호를 직접 수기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입력된 미수금 내역을 확인하고 결제를 진행합니다. 포스 택배 상품 외상 판매가 등록된 거래는 2월 말일까지 미수금이 입금되지 않을 시에 정산서에서 원가로 공제됩니다. 다음은 특판 발주입니다. 특판 발주는 최소 발주 수량으로만 주문이 가능한 상품으로 카탈로그상 특판 발주라고 표기되어 있는 상품이 해당됩니다. 점포관리 시스템, 발주, 특수발주, 택배 특판 발주를 선택합니다.
발주 구분을 특판 발주로 선택하고 우측에 있는 주문 가능 상품을 선택합니다. 상품 목록 중 특판을 진행할 상품을 선택한 후 적용을 선택합니다. 상품 주문 정보를 입력한 후 저장 버튼을 선택합니다. 조회를 누르고 특판 발주 목록을 확인합니다. 다음은 특판 발주 결제입니다. 특판 발주는 일반 상품 판매와 동일하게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포스 판매 등록에서 특판 발주 상품을 스캔하고 결제를 진행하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재고한도 발주입니다. 재고한도 발주란 특판 발주 상품 중 무료 배송 기준 수량을 충족하지 못하는 소량 주문 상품을 이야기합니다. 종류는 주로 양주 와인 선물 세트, 점포 진열용 선물 세트가 있습니다. 재고한도 발주 상품은 일반 상품과 함께 점포에 입고됩니다. 점포 관리 시스템 접속 후 발주, 재고한도 발주를 조회합니다. 재고한도 구분을 일반 선물 세트로 선택 후 조회 버튼을 누릅니다. 발주하실 상품의 우측에 있는 잔여 재고 수량을 확인하시고 발주 수량을 입력한 후 저장 버튼을 누릅니다. 만약 잔여 재고 수량이 0일 경우 발주가 불가능합니다. 재고한도 발주 상품은 점포 입고 후 일반 상품과 동일하게 판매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명절 선물 세트 운영 매뉴얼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명절 선물 세트 운영 매뉴얼 요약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저희 세븐일레븐과 함께 풍성한 명절 보내시길 바랍니다.